아, 이거 뭐 하는 건가요, 상대방 지금. 아. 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공중덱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공중덱을 할 건데 다 공중에 반사경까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한 번도 못 이길 것 같아요. 하지만 메가미니언이 추가되기 때문에 공중덱을 좀 연습을 하는 의미에서 완전 공중덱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메가미니언이 나오면 이제 공중덱이 더 활성화가 될 수도 있겠죠. 자, 일단 라바하운드 뒤쪽에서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일 렙 princess. 자, 천천히 피해주면서 서로 엇갈리긴 했죠. 어, 바바리안. 그래서 파볼 날라가지고 미니언으로, 아, 여기서 한 방 바뀌고 두 방 바뀌고, 자자자자자자, 제발 제발 제발. 아, 얼음 마법사까지. 자, 베이비 드래곤으로 princess 일단 죽여보도록 하죠. 자자자, princess 일단 죽여주고, 아, 일단 타워 피해 많이 받았죠. 자, 아, 반대쪽 왼쪽 오른쪽 다 때려주고, 아, 여기서 자이언트. 자자자, 미니언 패거리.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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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자이언트 오기 전에 빨리. 어, 안돼 안돼 안돼. 감자찍 감자찍 찍. 좋아. 아, 하지만 얼음마법사. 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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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자, 미니언 패거리 가서 이렇게 호도도도도도 때려주면 되죠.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왼손 왼, 이렇게 왼쪽으로 때리네. 싸대기를 이렇게 이렇게. 자, 일단 상대방도 타워 피해 많이 받고 저도 좀 많이 받긴 했어요. 상대방이 프린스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한 번에 이렇게 쭉 하고 뛰어오니까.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할지. 자, 어, 상대방 또 이번에는 라바하운드로 좀 저쪽으로 막아주도록 하죠. 프린세스를. 왜냐면은 프린세스 라바하운드를 때려도 데미지가 많이 안 되니까요. 여기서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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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다시 한번. 아, 다시 한번. 아, 이거 프린스 아까 조심해야 된다 그랬는데 프린스 역시나 저는 프린스를 막을 게 없어갖고 지금. 자, 이쪽에서 이쯤에서 오른쪽에서 베이비 드래곤. 자, 왼쪽 지금 미니언 또 호두독 호두독 때리고요. 자, 미니언. 자, 베이비 드래곤 빨리 죽여줘, 빨리 죽여줘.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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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이언트. 베이비 드래곤 일단 타워에 안 맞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자, 미니언 패거리. 얼음 마법사. 자, 여기서 해골 비행선 간다. 조심해라. 감자찌 princess 죽여주고요. 미안, 칠렙이라서 죽을 것 같아. 자자자자자자자. 자, 미니언. 아, 막을 게 없어갖고 일단 한 방, 두 방, 아, 한 방, 한 방. 자자자자, 파볼 날라갑니다 이거. 아, 오른쪽 타워 깨졌어 이미. 자자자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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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라바하운드 일단 보내주고. 어, 상대방 자이언트를 왜 저기서 뽑았죠? 어, 지금 미니언 때문에 지금 자이언트 아무것도 못하고 죽게 생겼어요 지금. 자, 베이비 드래곤 뒤쪽에서 천천히 가지고 여기서 또 해골 비행선. 어, 감자찍 감자찍. 아, 페이크 안 속아. 자자자, 미니언. 자, 일단 프린스 죽여주고요. 자, 오른쪽 왼쪽도 저는 깼어요 지금. 자자자자, 펑펑펑펑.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자자자자, 좋아 좋아 좋아. 공중덱으로. 자자자, 미니언 패거리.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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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았어, 좋았어. 자, 첫 번째 경기 이렇게 해서 승리로 가져가네요. 아, 진짜 라바 펍하고 미니언 패거리. 어? 마법상자? 자, 확인. 좋은데요. 자, 두 번째 경기 가보도록 하죠. 공중대결에서 어, 삼천십에서 사십사 점이면 와, 너무 높은데. 이거는 이기기 힘들 것 같은데요. 어쨌든 해보도록 하죠. 쫄지 말고 최선을 다해야죠. 자, 아, 그래서 라바 뽑으면은 굉장히 또 난감한 게, 아, 이거 봐. 난감한 게 올 줄 알았어. 자자자자자자자. 자, 감전. 찍. 아, 아, 미니페카 맞으면 안 돼. 제발. 아, 아, 한 방, 아, 한 방 꽂혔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미니언이 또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먼저 가고, 베이비 드래곤 뒤쪽에서 일단 가주고요. 이러면은 라바팝이 터지면서 베이비 드래곤이 탱킹을 해주죠. 자자자자. 오, 오, 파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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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자자자자, 미니언 패거리, 미니언 패거리. 어, 미니언 패거리 한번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려고 했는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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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라, 붙어라, 붙어라. 나이스, 나이스, 붙었다. 나이스. 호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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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다, 붙었다. 나이스, 나이스. 오, 오, 계속 때리고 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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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아주 좋았죠. 미니언 패거리 다시 한번 간다. 자, 일단, 일단 참아볼까요? 참아보고, 자, 미니언 패거리 꺼내주면서, 자, 벌룬까지 왼쪽. 자, 오른쪽. 아, 오른쪽 감자 썼어요. 자, 벌룬 어떻게 먹을 것인가? 대포. 아, 대포. 자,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제발, 제발, 제발. 이거는 내가 손해인데. 자, 일단. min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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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ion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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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구리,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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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힘을 내. 자, 천십사 대 팔백사십삼. 일단 단 거는 비슷하게 달았어요. 자, 일단은 라바운드부터 콤보로 다시 한번 시작해볼까요? 라바운드 근데 뽑으면 또 딴 거, 아, 뭐 올 것 같은데? 감겼지? 감자도 일단 끊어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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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미니언, 미니언 패거리. 호도도, 호도도. 이러면은 미니페카 아무것도 못하고 죽죠. 자, 베이비 드래곤. 자, 파볼 준비. 하하. 아, 이거 다 죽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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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끝나자마자 벌룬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죠. 아, 이거 안 되네, 안 되네. 베이비 드래곤, 베이비 드래곤. 파볼, 아, 파볼, 아, 이거 깨지나? 아, 이거 이렇게 깨지네. 아, balloon, balloon, balloon. 자, 벌룬. 자, 자, 미니언 패거리로 일단 오른쪽. 자, 미니언 패거리 상대방 알 수 없죠, 그러면? 아, 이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자, 자, 자. 아, 한 대도 못 때리나, 이거? 아, 이거 아닌데, 이게, 이게 아닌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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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일단. 파볼. 아, 파볼로 이걸 막아야 되나? 아, 진짜 이거 너무 아깝다. 아, 이거 이길 수 있는데, 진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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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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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대포 한기 때문에 내 진짜, 와. 저 대포만 아니었어도. 북마법까지.
빠바밤. 일단은 두 번째 경기는 패배로 돌아갔네요. 자, 세 번째 경기 가보죠. 딴따다다다단. 빠바밤. 아, 역시 공중덱으로 누군가를 이긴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네요. 자, 이번엔 콤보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번 하늘 콤보가 다 잡혔기 때문에, 자, 여기서 뒤쪽에서 일단은 베비 드래곤 나가보죠. 자, 천천히 천천히. 자, 베이비 드래곤 탱킹하면서 오른쪽으로 벌룬, 그리고 미니언 패거리보다 미니언 그냥 보낼게요. 미니언 패거리는 너무 좀 안 좋을 것 같고 상대방이 무슨 카드를 들었는지 모르니까. 자, 일단 어 미니언 살아서 일단 미니언 패거리 있다. 한 번만 더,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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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LEGEND 성공. 자, 미니언 패거리 호도도도도도 호도도도도 감자찍. 자, 일단 미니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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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오른쪽으로 쫓아가네. 어디 가니? 음. 자, 사백구십사. 어, 굉장히 많이 때렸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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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또 엘릭서 모아갖고 라바운드를 아직 안 보여줬기 때문에 라바운드를 왼쪽으로 한번 보내볼까. 아우, 정제수 굉장히 터프한데. 자, 왼쪽 베이비 드래곤하고 엘릭서 모이면 베이비 드래곤의 벌룬 파볼이 준비가 되나요? 자, 일단 타워는 무조건 깨지겠네요. 타워는 무조건 깨지겠네요. 벌룬 들어가고 펑 나이스. 어, 스파키. 하지만 나 공중덱이기 때문에 스파키 잘 막을 수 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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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보자. 자, 일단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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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미니언. 자, 일단 미니언. 얼음 마법사 때문에 좀 천천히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뒤쪽에서 미니언 패거리 보면서 스파키를 좀 빨리 직원을 해주죠. 아, 감정 빠졌죠, 상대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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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마법사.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왜, 왜 이렇게 못 죽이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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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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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겨우 죽였네. 자, 일단 왼쪽은 무조건 타, 타워 깨지게 생겼는데요, 지금? 로얄 자이언트 때문에. 그쵸? 자, 라바운드 오른쪽 보내보죠. 어, 정제도 또 졌죠? 자, 그러면 상대방 엘릭서가 좀 모자랄 텐데. 자, 일단 천천히 천천히 라바운드 뒤쪽에서 가고 있고, 왼쪽 베이비 드래곤. 자, 그래서 일단 벌룬까지 들어가줘야 될 것 같아요. 자, 미니언. 자자자자. 그렇지. 그렇지. 자, 자, 미니언 패거리. 자자자자자자, 일단 얼음마법사 빨리, 얼음마법사부터, 얼음마법사부터. 자자자, 얼음마법사, 얼음마법사. 자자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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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타워 깨주고요, 오른쪽. 자자, 로얄 자이언트 두 개. 자, 미니언 패거리 반사경으로 나와주면서, 자, 스무스하게 막아주고 있죠. 아, 오, 저 상대방 balloon, balloon, balloon. 자, 누가 타워를 먼저 깨느냐. 킹타워 노리기. 자, 또 이기나요, 이거? 아, 일단 킹타워 무조건 깨지죠. 아, 이렇게 해서 이 승 일 패. 나는 공중의 제왕 자, 이 승 일 패죠. 빠바밤 빰빰빰빰 빰빰 쓰리 크라운 먹으면서 크라운 상자도 다섯 개나 모으고 마지막 삼천육백오십일 점이라서 너무 점수가 높은데요. 자, 이번에도 이길 수 있을지, 자, 일단 보도록 하죠. 일단 뭐 할 게 없기 때문에 뒤쪽에서 베이비 드래곤으로 견제를 좀 해보도록 하죠. 상대방이 뭘 뽑을지. 어, 정제소? 이러면 제가 굉장히 이득이죠? 이러면 베이비 드래곤이 갈 때쯤 비행선과 미니언 패거리. 어? 여기서 얼음 정령? 이러면 여기가 어떻게 막으려고 그러지? 감전 빠져보지만 할 게 없어.
벌레가 보실까봐.
어, 동마법! <laughs> 아, 이거 뭐하는 건가요, 상대방 지금. 아, 아, 이거 실수인가봐요, 실수.
그러면 선임대.
아, 이거 그냥 실수인 것 같은데요. 뭔가 이렇게 퍼포먼스보다는 실수예요.
그러면 선임대.
또 한 방 꽂았죠, 킹타워에. 아, 진짜 불쌍하다. 진짜 불쌍하다. 동마법을 저렇게 또 써주는 센스, 이거. 자, 라바운드 대놓고 라바운드 그냥 뒤쪽에서. 자, 여유를 갖되 방심은 하면 안 돼요. 자, 천천히 천천히. 라바운드 천천히 걸어가고 있는데 상대방 지금 정제소 치면서 엘릭서 지금 많이 모으고 있죠. 자, 어, 자이언트. 자, 미니언 뒤쪽에서 끝내주면서 자이언트를 좀 견제해보도록 하고, 자, 여기서 베이비 드래곤 같이 들어가주면서, 자, 아, 베이비 드래곤이 저쪽으로 가네요. 자, 일단 벌룬. 아, 동마법. 아, 지금 자이언트까지 같이 들어오면서 지금 임페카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타워 무조건 깨지겠는데요, 제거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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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깨지죠. 하지만 저는 이제 패거리가 있기 때문에 이거 막을 수는 있어요, 일단. 자, 타워 하나 일단 나가고요. 자이언트까지 제거해주고. 자, 방심하면 안 돼요. 천삼백에 천사백 양쪽 타워가 지금 남아있긴 하지만, 자, 일단 가드까지 뽑았기 때문에 상대방 또 엘릭서 나오기 시작했고요. 천천히, 이거는 기습적으로 뭐 킹타워 가갖고서는 깨거나 뭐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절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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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언 패거리. 자, 이쪽에서 미니언 하면서 머스킷 같이 잡아주고요. 후도도, 후도도, 후도도. 자, 다 잡아줬죠, 일단. 자자자자자자, 일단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지금 상대방 제 킹타워를 안 노리고 일반 타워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대놓고 왼쪽으로 킹타워 노리면서 가보죠. 자, 베이비 드래곤. 자, 여기서 미니언 패거리까지. 자, 일단 머스킷을 먼저 잡아주도록 하죠. 자, 머스킷. 아, 감정까지. 자자자자자. 자, 미니언 패거리 다시 한번. 자, 미니언 패거리 다시 한번 나왔죠. 자, balloon, balloon, balloon. 아, 동마법 썼지만 선수가 지금 동마법 굉장히 안 좋은 위치예요. 미니언 패거리도 다 살았기 때문에 감정까지 준비되어 있고, 벌룬 들어가고 있고, 파볼 준비. 자, 파볼. 파볼 하면서 타워 무조건 깨지고요. 자, 어, 벌룬 들어가나요? 쓰리 크라운 나오나 이거? 삼백삼십일. 감정까지 있지? 아, 쓰리 크라운! 이렇게 해서 공중덱으로 삼 승 일 패로 마무리 지면서 삼천육백오십일 점을 끝내면서 오늘 기분 좋게 승리로 이끌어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빠밤. 안녕.